이 그림의 이름은 달이 길이 된 밤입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펼쳐진 이 작품은 깊은 밤 달빛이 바다 위에 내려앉은 순간을 담고 있습니다. 화면 중앙에는 커다란 보름달이 떠 있습니다. 이 달은 현실의 달이라기보다 어둠 속에서 길을 밝혀주는 상징적인 존재처럼 느껴집니다. 주변을 가득 채운 별들은 하나하나 또렷하게 빛나며 고요한 밤하늘의 리듬을 만들어냅니다. 달빛은 바다 위로 길게 내려와 마치 하나의 빛의 길처럼 수면을 가릅니다. 이 길은 어디로 이어지는지 알 수 없지만 그 끝을 자연스럽게 따라가고 싶게 만듭니다. 관람자는 시선뿐 아니라 마음까지 이 빛의 흐름에 맡기게 됩니다. 오른쪽 끝에 조용히 자리한 작은 배는 이 광활한 풍경 속에서 매우 미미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작음 때문에 우리는 이 배에 자신을 투영하게 됩니다. 어둠 속을 항해하는 한 사람 혹은 하나의 삶처럼 말입니다. 이 작품에서 바다는 거칠지 않습니다. 잔잔한 물결은 반복적인 붓질로 표현되어 시간이 천천히 흐르고 있음을 느끼게 합니다. 낮의 소음과 속도가 사라진 자리에서 비로소 드러나는 사유의 시간입니다. 이 그림은 말합니다. 모든 것이 분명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길이 멀고 밤이 깊어도 우리를 비추는 빛은 항상 존재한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풍경화이면서 동시에 위로에 가까운 그림입니다. 바다와 달 그리고 작은 배를 바라보며 관람자는 조용히 자신의 속도를 늦추고 자신만의 밤을 항해하게 됩니다.